한국을 선택합니다. 우즈베키스탄이 유럽 대신 케이티엑스를 선택한 충격적인 이유. 철도청장님, 이번에도 스페인에서 기술자들을 불러야 합니다. 부품도 최소 세 개월은 기다려야 하고요. 그리고 이번 정비 비용이 이억 원을 넘을 것 같습니다. 제 비서가 전해준 이 말이 마지막 방아쇠였습니다. 저는 우즈베키스탄 철도청장 자이드 이르롬자노프. 십삼 년 동안 이런 굴욕을 당해왔습니다. 중앙아시아 최초의 고속열차라며 화려하게 도입한 스페인 탈고 아프로시오. 하지만 고장이 나면 우리는 그저 지켜볼 수밖에 없었습니다. 제 사무실 벽에 걸린 사진을 다시 바라봤습니다. 이천십일 년 개통식 때 환한 미소로 리본을 자르던 그 순간이 이제는 씁쓸하기만 했습니다. 세계 최고 기술이라고 자랑하던 그 열차가 우리를 얼마나 무력하게 만들었는지. 우리 엔지니어들은 여전히 구경꾼에 불과했습니다. 또 스페인 기술자들이 와서 며칠 동안 우리를 내려다보겠군요. 제가 중얼거리자 비서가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청장님, 그런데 정부에서 새로운 지시가 내려왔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봄 미르지요예프 대통령의 특별 지시였습니다. 타슈켄트 마이너스 부하라 마이너스 히바 마이너스 누쿠스를 잇는 천이백 킬로미터의 새로운 고속철도를 건설하되 이번에는 반드시 완전한 기술 이전을 받으라는 것이었습니다. 대통령의 말씀이 아직도 생생합니다. 이르롬자노프 청장, 우리는 더 이상 구걸하는 나라가 아닙니다. 우리 기술자들이 스스로 할 수 있도록 하십시오. 십삼 년 전과 같은 실수는 용납하지 않겠습니다. 이 말을 듣는 순간 제 가슴이 뜨거워졌습니다. 드디어 진정한 기술 독립을 이룰 기회가 온 것이었습니다. 소식이 알려지자 각국에서 제안서가 쏟아져 들어왔습니다. 마치 국제철도 박람회가 제 사무실에서 열리는 것 같았습니다. 첫 번째로 찾아온 것은 스페인 대표단이었습니다. 세르반테스 에스테반 부사장이 자신만만한 표정으로 들어섰습니다. 이르롬자노프 청장님, 우리는 이미 십삼 년간 협력해온 믿을 수 있는 파트너입니다. 하지만 제가 기술 이전에 대해 구체적으로 물었을 때 그의 표정이 굳어졌습니다. 그, 그것은 단계적으로 검토해 보겠습니다. 계약 후에 말이죠. 단계적이라는 게 무슨 뜻입니까? 십삼 년 전에도 그런 말씀을 하셨는데요. 청장님, 핵심 기술은 기업의 생명과도 같은 것입니다. 이해해 주십시오. 그 순간 제 속이 끓어올랐습니다. 또 같은 말이었습니다. 다음 주에는 중국 대표단이 찾아왔습니다. 장웨이밍 부총재는 거대한 지도를 펼쳐 보였습니다. 이르롬자노프 청장님, 일대일로의 위대한 비전을 보십시오. 우즈베키스탄뿐만 아니라 중앙아시아 전체를 하나로 연결하겠습니다. 규모는 압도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역시 기술 이전에 대해서는 국가 기밀이라는 벽을 넘을 수 없었습니다.
프랑스 알스톰의 피에르 뒤퐁은 티지브이의 화려한 성과를 자랑했습니다. 우리는 오백칠십사 점 팔 킬로미터라는 세계 기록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역시 핵심 기술에 대해서는 기업 자산이라며 공개할 수 없다는 입장이었습니다. 독일 지멘스의 한스 밀러는 아이씨이의 정밀함을 강조했습니다. 독일 엔지니어링의 정수를 경험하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설계 도면은 외부 제공 불가였습니다. 일본 제이알의 다나카 히로시는 신칸센의 구십구 점 팔 퍼센트 정시 운행률을 자랑했습니다. 육십 년간 단 한 건의 사망사고도 없었습니다. 하지만 기술 이전은 다음 단계에서 협의 가능이라는 원론적인 답변뿐이었습니다. 일주일 동안 계속된 이런 만남들이 저를 지치게 했습니다. 모든 나라가 비슷한 패턴이었습니다. 화려한 성과 자랑, 거창한 약속, 그리고 기술 이전에 대해서는 한결같은 거부. 그런데 어느 날 한국에서 온 제안서 하나가 제 책상에 놓였습니다. 표지부터가 달랐습니다. 화려한 열차 사진 대신 평범해 보이는 사람들이 함께 일하는 모습이 담겨 있었습니다. 제안서를 열어보는 순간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다른 나라들과 완전히 달랐거든요. 우즈베키스탄이 독자적으로 고속철도를 운영하고 정비할 수 있도록 모든 기술을 전수하겠습니다. 처음에는 믿기 어려웠습니다. 한국의 케이티엑스는 이천사 년에야 개통된 후발주자였고 최고 속도도 프랑스 티지브이나 일본 신칸센보다 낮았거든요. 이 작은 나라에서 무슨 큰 소리를 하는 거지 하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하지만 제안서를 자세히 읽어가면서 점점 놀라운 사실들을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한국도 우리와 똑같은 아픔을 겪었다는 것이었습니다. 천구백구십사 년 한국은 프랑스 알스톰과 케이티엑스 도입 계약을 맺었습니다. 당시 계약서에는 분명히 차량 제조 기술의 오십 퍼센트 이상을 이전한다고 명시되어 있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달랐습니다. 한국 제안서에는 당시의 생생한 증언들이 담겨 있었습니다. 프랑스에 파견된 우리 기술진들은 처음에 무시당했습니다. 어차피 기술을 가르쳐줘도 제대로 소화해내지 못할 것이라며 거만한 태도로 대했죠. 더 충격적인 것은 구체적인 사례들이었습니다. 핵심 기술인 견인 전동기, 모터블럭, 주변압기 기술은 기업 기밀이라며 공개를 거부했다고 합니다. 티지브이 듀플렉스의 알루미늄 차체 제작 공정을 보려고 하자 기술 이전은 스틸 차체에 한한다며 가로막았다고 합니다. 설계 원리를 물어봐도 계약 범위 밖이라며 거절당했다고 합니다. 심지어 공장에 칸막이를 쳐서 한국 기술자들이 볼 수 없도록 했다는 이야기까지 있었습니다. 그 순간 제 가슴이 답답해졌습니다. 우리만 이런 대우를 받은 게 아니었구나. 하지만 한국의 이야기는 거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한국 기술진들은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특유의 성실함과 끈질긴 노력으로 조금씩 기술을 습득해 나갔습니다. 프랑스 기술자들과 인간적인 관계를 맺으며 작은 정보라도 놓치지 않으려 했습니다. 한국 제안서에는 이런 일화가 소개되어 있었습니다. 어느 날 점심시간 프랑스 기술자 한 명이 한국 엔지니어에게 다가왔습니다. 나는 회사 방침에 반대한다. 너희는 배울 자격이 있다고 하면서 몰래 기술 자료를 건네주었죠. 그 프랑스 기술자는 나중에 회사에서 불이익을 당했다고 합니다. 이런 에피소드를 읽으면서 제 눈가가 촉촉해졌습니다. 국적을 떠나 기술자로서의 양심을 보인 그 프랑스인의 용기가 감동적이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천구백구십육 년부터 아예 독자 개발에 나선 것입니다. 칠십여 개 산학연 기관이 참여한 에이치에스알 삼백오십 엑스 프로젝트에 이조 칠천억 원이라는 천문학적인 비용을 투입했습니다. 우리나라 전체 예산의 일 퍼센트를 삼십 년간 투입한 것입니다. 정말 온 국민이 합심한 프로젝트였죠. 그 결과 이천팔 년 첫 국산 고속열차 케이티엑스 삼천을 완성했고 이천이십일 년에는 케이티엑스 이음, 이천이십사 년에는 케이티엑스 청룡까지 개발에 성공했습니다. 한국은 세계에서 네 번째로 고속철도를 독자 개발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한국의 제안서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것은 마지막 부분이었습니다. 우리가 겪었던 그 설움을 다른 나라가 겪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진정한 기술 선진국이란 자신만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함께 발전해 나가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현대로템의 구체적인 제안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우즈베키스탄 기술자 마흔 명을 여섯 개월간 한국에서 무료 교육하고 모든 설계 도면과 기술 자료를 백 퍼센트 제공하며 우즈베키스탄의 정비시설을 건설해 기술을 전수하고 현지 부품 생산 체계 구축까지 지원하겠다는 것이었습니다. 거기에 삼 년간 무상기술 지원까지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무엇보다 놀라운 것은 우즈베키스탄의 특수한 환경을 고려한 맞춤형 설계였습니다. 사막의 모래바람, 섭씨 오십 도를 넘나드는 극한의 온도 변화, 천오백이십 광궤 등 우즈베키스탄만의 조건에 맞춘 설계를 약속했습니다. 다른 나라들은 자신들의 기술을 우리에게 맞추라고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우리에게 맞춰 자신들의 기술을 바꾸겠다고 했습니다. 이런 세심한 배려는 다른 어떤 나라에서도 볼 수 없었던 것이었습니다. 하지만 철도위원회 내부에서는 격렬한 논쟁이 벌어졌습니다. 스물 명의 위원 중 절반 이상이 한국을 의심의 눈초리로 바라봤습니다. 베테랑 위원인 아크말 유수포프가 목소리를 높였습니다. 청장님, 너무 위험합니다. 스페인은 이미 십삼 년간 우리와 함께 해온 검증된 파트너입니다. 중국은 세계 최대 고속철도 운영 경험을 가지고 있고요. 한국은 솔직히 너무 약소국 아닙니까? 다른 위원들도 동조했습니다.
한국 기술이 우리 사막 환경에서 제대로 작동할까요? 혹시 실패하면 책임질 수 있습니까? 하지만 젊은 엔지니어 출신 위원인 샤흐리조드 카리모바가 반박했습니다. 위원님들, 십삼 년 전 스페인을 선택했을 때도 검증된 기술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결과가 어땠습니까? 우리는 아직도 스페인 기술자들 눈치를 보고 있지 않습니까? 회의실의 분위기가 험악해졌습니다. 나이든 위원들과 젊은 위원들 사이에 보이지 않는 벽이 생겼습니다. 그때 제가 입을 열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지금 선택하는 것은 단순히 열차가 아닙니다. 우리나라의 미래 오십 년을 결정하는 선택입니다. 회의실이 조용해졌습니다. 십삼 년 전 우리는 세계 최고 기술을 선택했습니다. 하지만 그 기술은 우리 것이 아니었습니다. 우리는 여전히 남의 것을 빌려 쓰는 신세입니다. 이번만큼은 다르게 해봅시다. 우리 기술자들이 당당히 설 수 있는 기회를 주십시오. 마침내 투표에 붙여졌습니다. 손을 들 때마다 제 심장이 뛰었습니다. 한국 십이 표, 스페인 사 표, 중국 이 표, 기권 이 표. 한국이 선택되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유월 십사일 타슈켄트 대통령궁에서 역사적인 계약식이 열렸습니다. 윤석열 한국 대통령과 샤브카트 미르지요예프 우즈베키스탄 대통령이 직접 참석했습니다. 계약서에 서명하는 순간 제 손이 떨렸습니다. 내용은 다음과 같았습니다. 케이티엑스 이음 기반 고속열차 육 편성 총 마흔두 량을 공급하고 계약 금액은 이천칠백억 원, 약 이억 달러였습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완전한 기술 이전 및 유지보수 시스템 구축, 그리고 우즈베키스탄 기술자 마흔 명을 여섯 개월간 한국에서 교육하는 프로그램이 포함되었다는 점이었습니다. 미르지요예프 대통령이 말했습니다. 이제 우즈베키스탄도 진정한 기술 독립을 이룰 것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도 답했습니다. 한국이 겪었던 아픔을 우즈베키스탄이 겪지 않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이는 한국 고속철도 이십 년 역사상 첫 수출이었습니다. 프랑스로부터 차별받으며 기술을 배워야 했던 한국이 이제는 다른 나라와 진정한 파트너십을 맺는 첫 번째 사례가 된 것이었습니다. 한국이 제안한 열차는 케이티엑스 이음을 우즈베키스탄 환경에 맞게 개조한 유티와이 이엠유 이백오십이었습니다. 놀라운 것은 그 세부 사항들이었습니다. 최고 속도 이백오십 킬로미터로 안정성을 중시한 실용적 속도에 일곱 량 일 편성 삼백팔십구 석 규모였습니다. 기존 여섯 량에서 한 량이 추가되었고 브이아이피, 비즈니스, 일반석으로 구분된 좌석이 마련되었습니다. 천오백이십 광궤는 우즈베키스탄 표준에 완벽하게 적합했고 사막용 팔 층 필터 시스템으로 모래바람을 완벽 차단할 수 있었습니다.
섭씨 육십 도까지 견디는 특수 냉각 시스템과 우즈베키스탄에 최초로 도입되는 동력 분산식 구조까지 적용되었습니다. 한국 기술자들이 설명했습니다. 속도보다는 안정성과 지속 가능성을 중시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 오십 년간 문제없이 달릴 수 있는 열차를 만들었습니다. 계약 체결 후 곧바로 놀라운 일이 벌어졌습니다. 한국 측에서 약속한 모든 것이 즉시 실행되기 시작한 것입니다. 우즈베키스탄 최고의 철도 엔지니어 마흔 명이 한국으로 출발했습니다. 그 중에는 제가 가장 신뢰하는 아부두라흐만 카리모프도 있었습니다. 삼십 년 경력의 베테랑으로 기차 소리만 들어도 문제를 진단할 수 있는 천재였습니다. 세 개월 후 제가 직접 한국을 방문했을 때 목격한 광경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아부두라흐만이 케이티엑스 제작 라인에서 한국 기술자들과 함께 일하고 있었습니다. 단순히 구경하는 것이 아니라 실제로 부품을 조립하고 있었습니다. 청장님, 그가 저를 보고 달려왔습니다. 정말 믿을 수 없습니다. 여기서는 모든 것을 보여줍니다. 설계 도면도 제작 과정도 심지어 실패 사례까지 다 가르쳐줍니다. 한국 기술자 김동수 씨가 웃으며 말했습니다. 저희도 과거에 그런 대우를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더욱 숨김없이 가르쳐드리고 싶습니다. 더 놀라운 것은 한국 기술자들의 태도였습니다. 과거 프랑스에서 차별받았던 경험 때문인지 그들은 아낌없이 모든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기업 기밀이라는 말은 단 한 번도 들을 수 없었습니다. 특히 기억에 남는 순간이 있었습니다. 우즈베키스탄의 사막 환경을 시뮬레이션하는 테스트에서였습니다. 거대한 챔버 안에서 섭씨 오십오 도, 습도 오 퍼센트, 그리고 모래바람까지 재현한 극한 상황에서 육 시간 동안 테스트가 진행되었습니다. 테스트가 끝난 후 아부두라흐만이 모든 시스템을 점검했습니다. 결과는 완벽했습니다. 필터에는 모래가 가득했지만 엔진은 깨끗했고 냉각 시스템도 정상 작동했습니다. 이거 정말 우리나라에서 문제없이 달릴 수 있겠습니다. 아부두라흐만의 목소리에 감격이 묻어났습니다. 더 감동적인 것은 다른 장면이었습니다. 한국의 젊은 엔지니어가 우즈베키스탄 기술자에게 한국어를 가르쳐주고 있었습니다. 아저씨, 안전은 한국어로 안전이에요. 발음이 비슷하죠? 오, 정말 비슷하네. 그럼 친구는 뭐라고 해요? 친구요. 우리 이제 친구잖아요. 이런 따뜻한 교류를 보면서 저는 확신했습니다. 우리가 올바른 선택을 했다고. 이 모든 것이 가능했던 배경에는 한국 정부의 특별한 지원이 있었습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이천이십이 년부터 수출 전략 회의를 통해 케이티엑스 수출을 국가적 과제로 추진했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구월 유엔 총회에서 미르지요예프 대통령과 만났을 때도 직접 한국 기업의 고속철 사업 참여를 요청했습니다. 대통령이 직접 나서는 것을 보고 한국의 진정성을 느꼈습니다. 단순한 비즈니스가 아니라 진정한 국가적 의지였던 것이죠. 한국의 대외경제협력기금을 통한 금융 지원도 결정적이었습니다. 이자율을 대폭 낮춰주고 상환 조건도 우즈베키스탄에 유리하게 조정해 주었습니다. 이것은 단순한 기술 수출이 아니라 진정한 파트너십을 위한 투자였습니다. 이천이십칠 년 사월 첫 번째 유티와이 이엠유 이백오십이 타슈켄트역에서 부하라역으로 향하는 시범 운행을 시작할 예정입니다. 오백구십 킬로미터 구간을 삼 시간 만에 주파하는 것이 목표입니다. 하지만 이 열차가 특별한 것은 속도가 아닙니다. 바로 우즈베키스탄 기술자들이 직접 운영하고 정비할 수 있다는 점입니다. 더 이상 외국 기술자를 부를 필요가 없습니다. 한국에서 돌아온 아부두라흐만이 자신만만하게 말했습니다. 청장님, 이제 저희도 독자적으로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심지어 개선 방안까지 제안할 수 있어요. 한국은 약속을 지켰습니다. 모든 설계 도면을 제공했고 핵심 기술을 숨기지 않고 전수했으며 우즈베키스탄이 독자적으로 운영할 수 있도록 도왔습니다. 현재 한국은 우즈베키스탄에서의 성공을 바탕으로 세계 각국으로부터 러브콜을 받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사조 원 규모의 자카르타 마이너스 수라바야 고속철도 사업 참여를 논의하고 있고 필리핀은 일조 오천억 원 규모의 마닐라 경전철 현대화 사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이집트는 삼조 원 규모의 철도 차량과 인프라 수출 계약을 맺었고 폴란드와 모로코도 각각 이천이십육 년과 이천이십칠 년에 고속철도를 발주할 계획입니다. 우즈베키스탄에서의 성공이 한국 케이티엑스의 세계 진출을 위한 완벽한 교두보가 되었습니다. 이제 우즈베키스탄은 고속철도 기술을 보유한 나라가 됩니다. 한국의 경험을 바탕으로 우리도 언젠가는 다른 나라의 기술을 전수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한국이 우리에게 준 것은 단순한 열차가 아닙니다. 그것은 우리도 할 수 있다는 자신감이었고 기술은 혼자만 갖는 것이 아니라 나누는 것이라는 철학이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은 한국 케이티엑스 개통 이십 주년이 되는 해였습니다. 이십 년 전 프랑스로부터 차별받으며 기술을 배워야 했던 한국이 이제는 다른 나라의 기술을 전수하는 나라가 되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기술 선진국의 모습이 아닐까요? 자신만 잘 사는 것이 아니라 함께 발전해 나가는 것 말입니다. 오늘도 우즈베키스탄 기술자들은 한국에서 배운 기술로 우리의 고속철도를 점검하고 정비합니다.
그들의 눈빛에는 자부심과 희망이 가득합니다. 타슈켄트에서 누쿠스까지 우리의 꿈을 실은 열차가 달릴 날이 머지않았습니다. 그 열차 위에는 한국과 우즈베키스탄 두 나라의 우정과 협력이 함께 달리고 있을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가 바로 우리가 살아가면서 잊지 말아야 할 진정한 가치가 아닐까요? 나이를 먹으면서 세상이 각박해 보일 때도 있지만 여전히 세상에는 서로를 돕고 함께 성장하려는 아름다운 마음들이 있습니다. 한국이 우즈베키스탄에게 보여준 것처럼 진정한 성공은 혼자만 잘 되는 것이 아니라 함께 손을 잡고 올라가는 것입니다. 저희 은빛 감동 채널은 이처럼 국경과 세대를 넘어 우리 삶에 힘이 되는 진짜 이야기들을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때로는 눈물이 나도록 감동적이고 때로는 가슴이 뜨거워지도록 용기를 주는 그런 이야기들 말입니다. 인생의 후반부를 걸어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화려한 성공담이 아니라 이런 따뜻한 인간애와 진정한 가치를 확인시켜주는 이야기가 아닐까요? 다음에도 여러분의 마음을 따뜻하게 만들어줄 또 다른 감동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분들에게 이런 아름다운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